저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불러 세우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 발의 등이요 저희 길의 빛으로 삼길 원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예배의 자리를 찾게 하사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변화된 삶을 살기 원하며 주께로 더 가까이 가고자 하는 마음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모든 예배의 자리에 항상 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의 열심을 느낄 수 있도록 저희 영혼육이 모두 깨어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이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참 화평을 누리는 시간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간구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과 말씀의 검으로 저희의 마음의 할례를 받도록 하사 저희들의 그릇 행함에서 돌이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회복에 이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선지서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심판받아 마땅한 죄악들을 보았습니다. 듣고 행하라 하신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음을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말씀대로가 아닌 저희 각자의 뜻대로 저희 마음의 완악한 대로 듣고 행한 죄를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는 죄를 고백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극악을 행하고도 깨닫지 못하고 자신의 죄를 스스로 적다 여긴 죄를 회개합니다. 저희의 그릇 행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비방을 받거나 모욕을 당하게 한 죄를 고백합니다. 심히 교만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기는커녕 두려워하지도 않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가벼이 여긴 죄를 회개합니다. 저희의 수군거림과 입방아로 마치 저희 눈에 들보가 없는 것처럼 한 언행을 고백합니다. 만민을 향한 구원의 하나님의 공정성은 염두에 두지 않고 먼저 믿었다 하며 주님께 사랑받는 이라 여기고 자기 나름의 기준으로 모든 일을 판단하는 죄를 회개합니다. 저마다 물질을, 권력을, 지식을, 심지어 스스로를 우상으로 여기며 하나님께서 진심이 없는 건성으로 회개함을 하나님께 진심이 없는 건성으로 회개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더 이상 필요 없다고 한 죄, 하나님을 없는 것처럼 행한 모든 죄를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주님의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감사하기는커녕 하나님을 잊고 버린 죄를 회개합니다. 죄악된 저희가 깨끗게 되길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원대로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참 회개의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회개의 기도를 쉬는 죄, 감사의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쉬지 않게 하시며 항상 기도 가운데 쉬지 않고 구원 얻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시고, 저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죄인이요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상속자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을 증거하도록 먼저 믿는 사명자이며 믿지 않는 자들, 믿음의 행실이 드러나지 않는 자들을 주께로 잘 인도해야 하는 사명자임을 주님의 사랑에 빚진 자의 심정으로 그들을 견고히 세워주는 사명자임을 잊지 않고 기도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상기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자신과 심판받을 자들의 구원 얻음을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따라 역사하실 것을 믿으며 주께 소망을 둡니다. 저들의 죄악, 저희 자신들의 죄악을 소멸하고 진멸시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주께 의지하며 기도하오니 그때가 회개하는 때가 죄사함을 받는 때가 매일의 삶 가운데 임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교회마다 가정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지켜 행하라 하신 것을 행함으로 복을 얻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것을 행하지 않으므로 복을 얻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죄악들에 대해서 저는 아니에요 라는 변명이나 핑계가 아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사망에 이르는 모든 죄악들을 고백하고 주께로부터 죄사함을 얻도록 인도하사 창조의 때처럼 하나님께로부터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음성을 듣도록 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새힘교회 이강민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언제나 주님의 뜻대로 행하길 원하여 주께 물을 때마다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심판에 슬퍼하며 탄식하며 기도할 때마다 각 곳에 회개의 영이 임하도록 하사 악한 영이 떠나가며 정결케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의 영혼육이 날마다 강건케 되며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목사님을 둘러 진치길 원하오니 주의 강한 손과 펴신 팔로 항상 지켜주시옵소서. 저희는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하며 한탄하거나 또한 악하게 변질되었다고 개탄을 합니다. 오늘 모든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모두가 말씀 안에 바로 서도록 주님을 찾으며 성령 하나님과 씨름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죄인된 저희를 위하여 저희 죄를 대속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